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최성수 목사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온전한 예배를 위해 캄보디아 바탐방 신학교에서 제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 삼십사 장 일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주께서 친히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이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자기를 양으로 여기며 여호와의 인도와 돌봄을 받는 자임을 선포하는 건데요. 언제 읽고 들어도 해석을 굳이 하지 않아도 마음이 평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 명문의 시입니다. 그런데요, 시편 이십삼 편을 읽을 때마다 가끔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시인은 어떤 경험을 하였기에 이런 노래를 한 걸까 하는 거죠. 고대인에게 목자는 임금을 가리킵니다. 그 임금을 두고 노래한 것이라면 좋겠는데 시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임금이 아닌 여호와를 나의 목자라 했고요. 시를 읽는 사람들이 임금이 아닌 여호와를 목자로 부를 수 있도록 한 것이니 세상의 임금들에게 이 시는 썩 반갑게 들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요, 시편 이십삼 편은 그저 목자의 돌봄을 잘 받는 맘 편한 양의 찬송과 감사의 노래로만 들리지 않고요. 간혹 저항하는 자의 노래로, 고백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만일 삯꾼 목자로 알려진 나쁜 목자들 앞에서 이 시편을 읽는다면 시편 이십삼 편은 분명 저항시로 여겨질 것입니다. 어쩌면 금기 목록에 올라갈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나중에 안 사실입니다만 이 시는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 유리할 때 지은 시라고 하고요. 오랜 전승 과정을 거쳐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 귀환하면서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만일 사실이 이렇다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말은 오늘 묵상 본문인 에스겔 삼십사 장의 말씀을 전제하고 읽어야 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참 목자가 없는 때, 목자가 제 역할을 다하지 않고 오직 자기 배만 불리는 때, 바로 이런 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며 나의 인도자이시고 내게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고 고백하는 것, 임금을 제쳐두고 여호와를 목자로 고백하는 것이니 이건 세상의 임금에게 바랄 것이 없다는 의미에서 소망의 표현이고요. 동시에 세상의 임금에 대한 저항의 표현이죠. 에스겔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나쁜 목자들의 횡포를 차마 보기 어려워하십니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을 다스렸도다.
하나님은 이런 상황을 두고 목자가 없다 판단하시고 목자가 없으므로 양들이 사방으로 흩어져 들짐승의 밥이 되었다고 한탄하십니다. 이런 상황을 보신 하나님은 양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리하여 나쁜 목자들의 손에서 그들의 입에서 양들을 찾고 건져내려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그 후 나쁜 목자들의 행동과는 전혀 다 반대되는 일들을 직접 행하실 것이라 선언하시는데요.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로 그것을 먹이리라. 그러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이 고백은요, 목자로부터 돌봄을 받지 못하고 버림받은 경험과 친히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이 할 수 있었던 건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창조신앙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분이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임금을 세우고 각종 분야에서 리더들을 세우십니다. 임금과 목자들은 하나님의 권한 위임을 받아 백성들을, 양들을 다스리고 돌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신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 그들이 제 역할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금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할 것이라 했고요. 그 목자는 내 종 다윗이라 했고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다윗 같은 자를 목자로 세워 당신의 다스림과 돌봄을 행하게 하실 것이라는 뜻이죠. 다윗 같은 왕을 통해 다스리고 돌봄으로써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않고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않고 평안히 거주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 결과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서 그들 가운데 계심을 알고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 것이라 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얼마나 가슴 뛰는 일인지요. 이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다윗 같은 왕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독해 방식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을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방식을 택하셨습니다.
그 나라는 비록 하나님 아들의 나라이지만 의의 나라이고 평화의 나라이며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고 돌보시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의 백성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의 참 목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 목자로 삼으시고 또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로 삼아 사는 삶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서로 힘써 돕고 진심으로 서로를 세우는 삶을 통해 하나님과 이웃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반응하며 사시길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세상의 목자로 세우신 자들을 돌아보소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공의로 다스리시고 그들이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지키시고 이끄소서. 하나님의 양이 땅에서 유리하지 않게 하시고 짐승의 밥이 되지 않게 지켜주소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세워주셨사오니 그를 신뢰하고 그가 이끄시는 대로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